이러한 경막하혈종은 젊은 분들에 비해서 고령의 어르신들께 잘 발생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생활하다 보면 머리 부분에 경미한 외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간혹 침대에서 주무시다가 떨어지면서 머리에 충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외상을 당한 직후에는 약간의 통증 외에는 큰 이상은 없었는데 3에서 4주 혹은 길게는 몇 달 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발생하는 뇌 주위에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이 바로 뇌를 둘러싸고 있는 경막 아래 부분에 출혈이 서서히 생기는 만성 경막하 혈종입니다. 최근 이와 관련된 진료를 보신 환자분이 계셔서 혹시라도 경한 머리의 외상도 어르신들께서는 꼭 조심하는 의미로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진료받으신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77세 여성 환자분으로서 저희 병원에서는 한 달 전에 수면 중에 침대에서 떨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히고 심하지 않은 두통이 있어서 내원하셨습니다. 당시 진찰 소견과 신경학적 진찰상에서는 이상 소견이 없었지만 고령이시고 머리에 외상이 있었기 때문에 뇌 CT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환자분께서는 당장 별로 불편한 것 없으셔서 현재 두통에 대해서 약물 받기를 원하셨고 추후 경과 관찰하다가 검사를 하겠다고 귀가하신 후에 한동안 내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가 4일 전부터 갑자기 우측 팔과 다리에 감각이 둔한 느낌이 있다고 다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일반 진찰과 신경학적 진찰 소견상에서 우측 팔과 다리에 아주 약한 근력 저하가 있었고 실제 운동을 하는데 운동 실조라고 하여 본인이 원대로 잘 되지 않는 소견이 있습니다. 진찰 소견과 병력 등을 볼 때 4일 전에 비교적 갑자기 발생한 우측 편마비 증상이 있어서 뇌 MRI 검사를 바로 시행하였습니다. 검사 결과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좌측 뇌 부분에 경막하 혈종이 생겨서 뇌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운동과 관련된 신경은 뇌로 올라가면서 반대편으로 교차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출혈 부분이 좌측 뇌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우측의 상하지에 힘이 빠지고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생길 것입니다. 검사를 통해서 이 환자는 경막하 혈종을 진단받았고 현재는 치료를 위해서 뇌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경외과로 전원이 되었습니다. 경막하 혈종은 대부분 외상이 있고 난 뒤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혈종은 출혈이 서서히 생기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경막이라는 것은 뇌를 둘러싸고 있는 막입니다. 즉 뇌가 있고 뇌 주위에는 뇌를 감싸고 있는 경막과 같은 막이 있고 이 주위를 머리뼈가 둘러싸면서 뇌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막의 안쪽에는 동맥이 아니라 주로 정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동맥과 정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동맥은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이라서 압력이 높기 때문에 터지게 되면 피가 빠르게 많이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정맥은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이기 때문에 압력이 동맥에 비해서 높지 않기 때문에 터지는 경우에도 서서히 출혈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 머리에 외상이 있으면서 큰 충격이 있거나 혹은 뇌안이 흔들리게 되는 경우에 이렇게 경막의 안쪽을 지나가는 정맥이 당겨지면서 찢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정맥에서 계속 피가 흘러나오게 되면서 서서히 경막하 공간에 혈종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뇌출혈을 만성 경막하 혈종이라고 부릅니다.
동맥이 터진 뇌출혈이 아니라 정맥이 터진 출혈이기 때문에 이 공간의 출혈은 서서히 커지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환자분처럼 머리에 충격이 있고 몇 주가 지나면서 출혈량이 늘어나고 출혈 뇌를 압박할 정도의 양이 되면 비로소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 같은 국소적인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외상으로 뇌출혈은 이 외에도 다른 출혈도 있고 만약 동맥이 터지는 뇌출혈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이렇게 서서히 생기는 게 아니라 아주 급속도로 생기게 됩니다. 정리를 간단히 하면 경막하 혈종은 머리에 외상이 있고 난 뒤에 뇌를 둘러싸고 있는 막 주위에 정맥이 충격을 받아 찢어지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이러한 정맥의 특성상 출혈이 서서히 생기게 되고 어느 정도 출혈의 양이 커진 후에 이렇게 출혈로 생긴 혈종, 즉 핏덩어리가 뇌를 압박하게 생기면서 증상이 생기는 질병입니다. 이러한 경막하 혈종은 젊은 분들에 비해서 고령의 어르신들께 잘 발생하게 됩니다. 어르신들의 경우에 뇌 위축을 하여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뇌 부피가 줄어들게 있는데 실제로 특별한 병이 없는 고령의 환자분들도 뇌 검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뇌 주위에 빈 공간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뇌 외상과 같은 충격이 있게 되고 뇌 안쪽에 충격을 받고 더욱 흔들리게 되면서 뇌 주위에 정맥에 가는 충격도 심해지기 때문에 만성 경막혈종이 잘 생기게 됩니다. 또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고혈압, 당뇨와 같은 질병 혹은 심혈관 질환 때문에 아스피린과 같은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복용하는 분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이러한 혈액의 농도와 관련된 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특히 경막혈종이 더 잘 생기는 위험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르신들께서 머리에 외상이 있었다면 한 번 정도는 꼭 뇌 CT 검사를 하시길 권해드리며, 특히 현재 복용하는 약물 중에서 아스피린과 같은 항혈소판제 혹은 항응고치료를 하고 계신다면 더욱더 꼭 검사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앞서 케이스 환자분께서는 상하지 마비 증상을 호소하셨지만 이 외에도 간혹 인지기능 저하와 이상행동으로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한 결과 이러한 만성 경막혈종으로 진단받는 경우 또한 있었습니다. 같은 만성 경막하 혈종이라 하더라도 혈종이 뇌를 붙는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다행스러운 점은 적당한 시점에 치료를 시행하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치료는 대부분의 경우에 수술 치료를 하게 되는데, 두개골에 조그만 구멍을 뚫어서 고여있는 혈종이 밖으로 흘러나오게 하는 혈종 배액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실제로 복잡한 뇌수술은 아니고 간단한 수술로 쉽게 치료가 가능하고, 혈종을 제거하고 나면은 대부분 경우에는 있었던 마비나 인지기능 저하 같은 증상은 호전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오늘은 최근 진료한 환자분 중에서 만성경막하 혈종 환자분이 계셔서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만성경막혈종은 젊은 분들보다는 고령 어르신들께 잘 생기는 질병이기 때문에 특히 어르신들은 머리에 외상이 생기면 뇌CT 검사를 꼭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며, 외상이 몇 주 전에 있었는데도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팔다리 힘이 빠지는 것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한 번 정도는 이러한 질병을 의심하여 뇌검사를 받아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머리에 외상 직후에 검사 뇌CT에는 분명히 이상이 없었는데 수주가 지난 뒤후에 팔다리에 감각이 둔해지는 등의 증상이 생겨서 검사할 때도 만성경막혈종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